오랜만에 나무와 관련된 책 한 권을 만났는데요. 나무의 말이라는 책입니다. 나무의 말이라고 해서 나무만을 다루진 않았어요. 저자 레이첼 서스만은 세계적인 사진작가로 십여 년간 전 세계 학자들과 협업하며 아시아, 아메리카, 호주, 유럽은 물론 시베리아와 남극까지 사막부터 바닷속까지 세계를 돌아다니며 이천 살이 넘는 생명체를 기록했습니다. 지구의 살아있는 역사이자 진정한 주인인 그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묵묵히 같은 자리에서 살아가고 있죠. 무려 이천 살이 넘는 생명체에 귀를 기울이다 보면 생명의 진정한 의미가 보이지 않을까요? 가장 오래된 생명체들은 나름의 살아남기 위한 지혜를 가지고 있죠. 오래된 생명체를 찾아가는 여정과 그리고 이제는 인류의 보물이 된 생명체를 둘러싼 이야기들, 그리고 수천 년의 시간을 품은 사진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책입니다. 삶의 지혜를 담고 있는 고령의 나무들은 저자에게도 독자에게도 삶을 살아가는 방식과 상처를 치유하는 방법을 알려주죠. 서스만은 단순히 고령 생명체의 역사와 현재 모습을 사실적으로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았어요. 그들의 영혼을 담아낸 사진들은 비애에 찬 감동을 전하죠. 오래된 생명체를 찾아가는 파란만장한 여정과 그리고 이제는 인류의 보물이 된 생명체를 둘러싼 더욱 놀라운 이야기들이 가득하며 수천 년의 시간을 품은 서정적이면서도 예술적인 사진들이 조화를 이루는 책입니다. 기회가 된다면 꼭 만나보길 권해드려요.